충격탄 써버렸어.
파라 걸어가는데?
충격탄 써버렸어.
<laughs> 육군 파라다. 안돼!
안 돼.
상대편도 파라다.
이거 뭐야? 겐지 들어와요?
예.
미친!
아, 뜁니다, 뜁니다.
아, 디바 떨어져. 아싸!
디바 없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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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방 안에 들어갈게요.
들어가.
아싸, 현지다. 가자.
하나, 방 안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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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반피.
힐
아니, 힐 밴이
밖에 나갔다.
좀, 힐 좀, 윈스턴 힐 좀.
힐 안 들어가! 힐 안 들어가, 힐 밴이야!
아!
겐지 짤. 안 죽었네?
아!
자, 거점 먹어야지.
먹어, 먹어, 먹어! 나이스!
아치 아까 괜찮아.
나도 힐 좀.
파라로 아나 보이면 아나부터 잘라줘요.
맞아, 맞아.
네. 아니, 견제는 하고 있는데.
거점, 거점.
거점에 겐지.
파라 떴어, 파라 떴어.
파라 정면, 저기.
짱전.
저 궁 있어요, 메르시.
누가
나이스!
이거 뭐야?
오, 나이스 펀치다, 이거.
나, 오.
오, 나이스. 이거 잡을 수 있어요?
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저 윈스턴 보고 있을게요.
왼쪽 방 안에, 왼쪽 방 안에 두 마리, 힐러 두 마리.
이거 충격파 조심해, 파라.
루시우 왼쪽으로 가요.
루시 온다.
어.
나 때리는데? 겐지 들어와요. 겐지 봐줘요.
네.
겐지 내가 볼게요.
겐지 왼쪽으로 갔어요.
야, 이게 솔.
이거 잡아요. 죽일 수 있어. 할 수 있어.
짤짤짤짤짤짤짤.
힐 밴이라 힐 안 들어가요. 전. 아싸.
아우, 씨.
오, 현진이다. 너무 좋아. 다 죽여버려요.
I love 현진!
왜 이렇게 못 잡아, 루시오.
얘 뭐야, 민수. 오, 개잘해. 민수 누구냐?
아!
저 궁 있어요.
아, 파라 들어와요.
파라, 파라, 파라. 아이고.
아!
나 알았는데.
이 친구 어디가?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파라 할 수 있어.
아!
아, 미친?
아!
다시 가, 다시 가. 메르시 죽었죠?
네, 나한테 1인 묻었어. 나 알고 있었는데, 아, 내가, 씨.
저는 어쩔 수 없어.
그냥 가자.
나이스.
윈스턴 살릴게. 윈스턴
가요, 가요.
나 있어.
살리면 돼.
비비고 있어. 존나 비벼. 개 비벼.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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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개 잘해. 한조 건물 뒤, 건물 뒤 한조.
좀만, 좀만, 좀만 기다려봐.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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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버텨, 좀만.
Drop the beat. 윈스턴 힐 좀.
지금 힐 주고 있는 거야, 계속. 그래서 안 죽는 거야.
강해졌어, 할 수 있어.
<laughs> 힐 주고 있으니까 안 죽지.
아, 미친!
하나, 하나, 거점에 하나.
아, 안에 파라 있어요.
내가 안아 보는 중.
아!
안에 파라 있어, 안에 파라.
아나 짤.
겐지, 겐지. 나이스. 아, 미친. 아, 미친. 미안해, 이게 나올 줄 몰랐어요.
근데 저거.
왜 아나 없어요. 힘을 내요. 메르시가 살려줄 거야, 다. 야, 세 분이나 죽.
한조나, 한조.
뭐야?
한조, 한 칸.
오! 한조 찡겨 죽었는데? 들어갈게요.
아!
어떡하지? 빼야 되나?
재웠다.
저 자요.
빼요.
아니야?
솔저 재웠다.
아니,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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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아, 안 빼도 될 것 같은데? 아, 나 자는.
안 돼, 안 돼.
왜?
아, 미친! 저 수면 없어요.
다시 가요, 다시 가요.
들어가지. 다시 가? 다시 가. 이따가, 이따가.
빼야겠다, 빼야겠다.
들어갔는데? 우리 윈스턴.
어, 들어왔어?
아니, 아니, 안 들어갔어.
아니야.
아니.
나와, 나와, 나와.
아, 저 궁 돼요, 이제. 저 궁.
잠깐만, 나 민수한테 귀신 왔어.
어? 민수가 누구야?
민수한테 귀?
민수가 누구지?
씹어요, 씹어. 하다.
빨리 이거 다 가야 돼.
하.
빨리 가야 돼요.
아, 아직 14%인데 빨리 해야 되나?
솔저 저 방에, 솔저 방에.
완전 왼쪽 내가 보러 감.
이거 잡자. 이거 못 잡나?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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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아, 이거.
아!
우리 호그 떨어졌어.
너무 아련한 소리.
컷!
근데 잠깐만, 거기 아무 힐러 없는데?
아! 어, 디바 매트릭스 켰는데? 아, 어, 켜진 거 봤는데?
그냥 죽.
아,
아, 미친! 이거 안 돼.
아니야, 미안해. 아!
나 목표범 목표범 목표범.
빼야겠죠?
다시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빼야 돼.
아,
내가 궁을 잘못 썼어.
다시 가요.
일단 쟤네 겐지 없음. 아, 우리도 없네.
오케이. 너 호그한테 공 줄게요.
이거 왜 이렇게 점프만 뛰냐?
내가 궁을 잘못 썼어.
메르시 공 태워요.
뭐야? 아니 뭐야?
어디가!
어? 왜요?
왜?
저 죽었어. 떨어져서.
<laughs> 아니 뭐야 이거.
아씨, 미친.
그럴 수 있어.
이거, 왼쪽.
왼쪽 가자고요?
별로.
갑니다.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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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하지만 아무도 죽지 않았다.
아, 솔저 솔저 너무 아파.
아!
원현이 혼자.
파라 힐 주고 있어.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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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힐 막았어.
파라 힐 주고 있어요, 지금, 말번이.
아!
아, 나 잠깐만, 글로 가면 안 돼.
궁 쓰자. 원현이 궁 쓰자.
루시우 컷, 루시우 컷.
윈스턴 힐 돼요?
안 돼, 안 돼. 글로 가면 안 돼.
안 돼.
아니, <laughs>
어! <laughs> 어떡해, 미안해요.
윈스턴 힐 좀, 윈스턴 힐 좀, 윈스턴 힐 좀.
미안해!
하지만 모두 힐을 줘야 돼.
나.
잠깐만.
괜찮아. 다시 가면 돼.
솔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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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저.
님들 힐 밴이에요. 힐 안 들어가.
아, 야.
안 돼. 이거는.
아!
아, 미친.
안 돼, 내가 힐을 못해. 아이, 딜을 못해.
안 돼.
아이고.
어, 안 돼.
아, 까비.
<laughs>
아, 난 가지 말라는 게 나보고 그냥 거기 가지 말라는 건 줄 알았어. <laughs> 아,
떨어져 죽었어. 쫓아가다가.
메르시, 미안해.
괜찮아요. 어차피.
괜찮아요.
여기서 저 파라 안 쓰는데.
뭐 하실래요?
제가 힐러 할게요. 힐러 할래요.
그러면은,
<laughs>
뭐야, 이게.
뭐죠? 뭐죠?
메르시님 댁에 기쁜 일이 있나봐요.
아니에요. 항상 해피합니다.
가자. 잡으러 가자.
가자!
아.
방으로 가요?
아, 나
쟤 튕겨내기 것 같아.
튕겨내게 빠졌어요.
흰등기 빠짐.
아, 진짜 겐지.
와.
와, 질폰차.
여러분, 재장전이에요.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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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힐 안 돼요?
아, 힐 받는다. 윈스턴 힐 좀, 제발. 아.
아니, 아니.
쟤네 원탱인데?
벌써?
쟤네 원탱 3딜.
아, 미친. 했어.
빠르네.
왼쪽 방에 뭐 있어요? 우리 팀인가?
왼쪽 방?
우리 팀인가?
아니, 겐지.
한조 저거, 아.
한조 오른쪽.
한조, 한조.
너무 멀어.
나 힐 좀 주세요, 제발. 너무 아프다.
아, 미친.
한쪽 베란다 있어요.
내가 볼게요.
응.
아나 딸피, 아나 딸피요.
힐 없어요.
아나 딸피. 아이고.
나도 딸피야, 나도 딸피.
아!
힐 좀, 윈스턴 힐 돼요? 윈스턴 힐 돼요?
겐지 컷!
안 돼, 안 돼, 안 돼. 거기 없어요.
아, 하고 있는데!
나 죽는다.
재웠어요.
아, 나 점프 패고 깨웠다. 힐 좀, 힐, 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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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잘하고 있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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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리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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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안 돼, 저 수면 없어요.
3층, 3층, 3층.
아!
네, 개피! 짤.
나이스.
됐어. 여기 피 먹어, 여기 피. 킬, 솔저 거.
아.
생체장.
뭐 조금씩 찬다. 윈스턴.
깨자, 깨자.
저 솔저 궁 돼요, 이제.
응.
97%.
미쳤나봐. 탱도 없어, 쟤네. 아, 있네. 다리야.
한 명 있어, 한 명. <gasps>
돈다. 트레 돌아요.
나 윈스턴 뛸게요. 좀 봐주세요.
그래, 가운데 방.
보여요, 보여, 보여?
이거
나
뭐야, 뭐야, 뭐야.
왼쪽.
1등. 아, 잠깐, 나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비.
저 궁 돼요? 솔저?
아. 나와, 나와, 나와.
아나 문다, 나 아나 문다. 짤. 한조 문다. 나 한조 문다.
나는 죽는다.
한조 짤.
아! 트레한테 물려요, 저 뒤에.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 자리야 짤.
뒤에 트레한테 물려!
자리야. 어디, 어디, 어디.
뒤에!
에?
네?
잠깐만, 잠깐만.
복장판 사세요.
트레, 트레, 트레.
어디?
우리 트레, 우리 트레.
잠깐만, 이거.
잡아요, 잡아.
겐지짤, 아.
재장전.
아!
아, 뭐,
살릴 수가 없었네.
나이스.
나갈게.
우와, 타이밍 봐.
빠져나갈게.
나가자. 넓은 데로 가요.
나와, 나와, 나와. 넓은 데로 나와요.
온다, 애들 들어온다.
갈래 맞아.
아니, 아니, 2대, 쟤네 두 명 빠졌는데?
아, 그래요?
들어온다, 들어온다.
얘네 비트 썼다, 쟤네.
아, 힐 돼요, 힐 돼요.
우리도 밑에 있어.
윈스턴 힐 좀 제발!
트레 없어요?
저 죽어요.
아!
아.
아, 미친.
안 되겠다.
다시 가야겠네.
살자.
빼지 말 걸 그랬나?
아니, 내.
가자, 가자.
안 돼. 우리 솔저 힐해야 돼.
가, 가.
저 계속
아, 잘! 윈스턴 힐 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제발! 제발! 아.
없어, 없어. 멀어, 멀어서.
약간 보고 갔어야 되는데, 그냥 막, 그냥. 우리 아군 있는 거 없는 거.
괜찮아, 아나 잘랐어, 아나 잘랐어. 들어가요, 아나 잘랐어.
트레 역행 빠짐.
뭐가요? 아, 씨, 너무 아프다.
와!
아야, 우리.
힐러 없어요.
다 잡자, 겐지. 아, 안 보여.
겐지 개피.
안 보여.
이 힐러 없어요? 가자, 가자, 가자.
피 1 남았.
들어가야 되는데, 이제?
응. 힐 하고 가요. 피 채우고 가.
들어갈까요?
네.
이제 가요, 이제 가요.
들어가자. 자리야, 자리야 궁 있겠다. 자리야 먼저 봐야 되는데?
가자, 가자, 가자.
저 솔저 궁 있어요. 베란다에 쏠게, 궁.
아나!
들어왔어, 들어왔어!
아나.
윈스턴 들어왔어!
다리 개피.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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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두 마리 컷.
오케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궁 너무 다 쓴 거 아닌가?
네, 우리 궁 다 썼어요. 아, 메르시님이랑.
아니야, 아니야.
아니, 두 명 있어, 두 명 있어. 펄스랑.
네.
개밖에 안 썼네.
아나, 펄스.
앞에서 막자, 앞에서.
아, 뭐야, 늑대 여기로 날아온대?
아, 나 방벽 씌워주는 거 봐.
막았어, 막았어.
이겼다!
잡았다. Nice. Good.
2명 동시 처치. 점수 1대 1.
좋아요. 나 왜 솔저 승률 8%냐? <laughs>
계정 망했잖아요.
기적의 확률.
비행장에. 우리 지금 팔포에게 딜러를 맡기고 있어.
아니.
아.
<laughs>
나 이거 윈스턴 승률 몇 퍼지?
명중이랑 뭐.
괜찮아, 나도 50% 안 돼.
네? 거점 들어가자.
나 1 빡가는.
아, 앞에서 좀 하다가 가요, 하다가. 아, 한조 있다.
하다가?
한조 있어도 대치 안 되겠다.
아, 뭐야?
어?
한조 있어갖고,
겐지 본다. 겐지 개피. 아, 나 힐 밴이다.
이봐 개피.
죽겠다. 아나 개피. 아나 짤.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1벤. 아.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개피. 송하나 짤.
나이스, 나이스.
이겼다. 나 윈스턴 승률 봐야지.
한조, 한조, 한조.
장전.
미안해! 내가 밀었어! 미안해요.
아, 들어온다.
어!
나 물려, 힐 줘, 솔저, 힐 줘, 솔저 힐 줘.
하고 있어, 하고 있어.
트레 뒤에 있어요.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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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나 한조 보는 중.
아, 뒤에 있는데 다른 걸 눈치를.
한조 짤. 아씨, 뭐야 이 새끼. 힐 받네? 힐 돼요? 힐 돼요? 안 되나? 나 죽겠다.
안 돼, 안 돼, 안 돼. 힐 없어, 힐 없어, 힐 없어.
아.
아, 이건 안 되겠다.
다시 모였다 가요?
아, 나 집에 가야겠. 아! 내가 왜 나갔을까?
<laughs>
문 앞까지 왔어요, 겐지랑.
우리가 밀었던 것 같아.
아, 쉣!
저 왔어요.
발레 빠졌어요.
저 왔어요.
저 뛸게요. 좀 봐주세요.
가요.
지금
가자.
트랙 개피.
가자, 가자.
뜁니다.
컷.
뜁니다. 아나 오는 중.
오케이, 오케이.
아나 먼저, 아나 먼저.
다 나와, 다 나와.
아나 먼저 잘라, 아나 먼저.
아, 나 잔다. 아나 개피, 아나 개피.
킬게.
나이스, 두 마리 잘랐어. 가요.
뒤에 겐지! 아, 미친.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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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어!
겐지 짤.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힐 돼요? 안 되네.
힐러 없어요.
앞에, 앞에, 앞에.
아, 참. 너무 아깝다.
한조 짤. 안 잘렸나, 이게?
정면에 트레, 트레, 트레. 아, 트레.
들어갈게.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 아, 미친. 이건 안 돼. 이건 못 살려.
아,
트레가.
여기 밖에 디바 있거든요? 근데 이거 뭐야?
겐지 개피.
나밖에 없네?
겐지 개피.
와.
다 죽었어. 3명 죽었어. 아, 못 뺏었다.
땅에도 쏴도 튕겨지네. 펄스가.
아, 이거 안 되는데?
딱이네, 완전.
빠져요. 다 같이 빠져요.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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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다 빠져요.
빠져, 빠져, 빠져.
나, 이속, 이속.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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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이속 하고 있어.
아, 참.
아깝다.
말리지.
한조가 너무 어디서 이렇게 계속 살아있냐.
쪽 가볼게.
왼쪽으로 또 가요? 이속 킬게요. 가요.
어.
아.
뛸게요. 좀 봐줘요.
아, 궁 있어, 궁 있어.
뛸게요.
가요.
윈스턴 뛰어, 윈스턴 뛰어!
하나 가.
아, 뭐지, 방금?
아나 짤!
살았어, 살았어.
겐지 짤! 힐 좀! 제발!
살았어.
아.
어디, 어디, 어디. 아!
안 된다.
아, 이거 죽겠는데?
뭐야. 아, 진짜, 씨. 아, 거점 들어가야 되는데?
거점에 있어.
거점 들어가.
비비고는 있어.
윈스턴 힐 좀 주세요.
저 뒤에 겐지한테 물려요.
라라라라.
겐지, 겐지 내가 봄, 내가 봄.
아, 정면에 트레, 정면에 트레.
없어요, 아나. 아나 없어요.
힐 좀, 힐 좀, 힐 좀.
나이스.
트레 개피.
아! 아,
근데 로드한테 부착돼서 어쩔 수
괜찮아. 그래도 궁 빠졌다.
다른 사람.
공배분 잘해요.
오른쪽에 한조, 오른쪽에 한조.
힐 안 돼, 힐 안 돼.
오른쪽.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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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힐밖에 없어. 힐 들어와요. 공인가 몰라.
이방 온다.
거점에 트레. 역행 빠짐. 힐 좀, 윈스턴 힐 좀, 윈스턴 힐 좀 주세요.
하고 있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아, 나 힐 밴이야, 나 힐 밴이야. 아!
아, 진짜, 그걸 어떻게 봤지? 아, 진짜 말도 안 돼.
아, 미친 겐지가 저 물어요!
<laughs>
아,
아,
아우. 아, 못 비빈다, 이거. 아.
안 돼. 이거 달려야 된다.
아, 못 비비나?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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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아, 아까워.
아우, 아깝다, 씨.
아, 한조가 그거 씨, 용의 눈 싸가지고, 아, 진짜.
<laughs> 용의 눈.
얘 숨어있는 거 봤어. 아, 진짜 거기 뒤로 돌아서 공 쓸라고 했는데 갑자기 재워버리고 뒤로.
용의 눈은 어쩔 수 없지.
아, 근데 한조, 아, 어떻게 해야 되냐. 아.
메르시 하면 물리겠지.
제가 디바 할게요.
내가 안 할까?
저 젠야타 할 줄 몰라서.
내가 안 할까요?
그러면은 제가 젠야타 할게요. 안 하시죠?
나 뭐예요, 그거?
전 뭐하지?
예.
응?
뭐야, 어떻게? 아니, 일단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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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냥 가.
가는데 그냥 가, 가.
일단 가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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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일단 가.
이거 질풍참 조심히, 질풍참 한번 쓰고 뒤로 보고.
뒤에, 왼쪽 뒤에, 왼쪽 뒤에.
와,
아유, 아우.
네.
씨.
자리야 나왔다, 저기.
아리아였네. 아, 호그 할걸.
아!
한조, 짤.
아! 여기!
가 자요, 왼쪽에.
저 힐 좀, 안 되겠네.
아! 자리야! 자리야 힐 밴!
자리야, 자리야 보는 중, 자리야.
아리아
아!
윈스턴 힐 돼요? 윈스턴 힐 되나?
대장전이에요. 힐 안 돼요.
와!
아이고.
나도 피가 없어. 아!
디바, 디바 보자, 디바 보자, 디바
매트리스 좀.
디바, 디바.
보자.
<laughs>
힐 넣었어요.
루시오 개피, 루시오 개피 짤.
잘라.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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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Nice heal ban.
위에 트레 도는데요.
산다, 산다, 산다.
네, 막고 있어요.
윈스턴 자요, 윈스턴 자요.
아, 나, 나, 나.
트레 반피. 나이스.
가자!
자리야 잡아야 돼, 자리야 잡아야 돼.
밀어버렸다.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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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아리아.
컷!
자자자자자자자자.
아, 빠져요. 피 없으면.
맞아?
윈스턴 힐 안 되죠?
아, 기둥 뒤로 와봐요.
힐, 대대대대대.
아이씨.
기둥이 가렸어.
대대대대대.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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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어디?
안 되겠다. 빼요.
빼요, 빼. 피 없으면 빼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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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피 없으면 빼.
우리 뒤에. 그래.
솔자 궁 쓸 때 말해줘야 돼요.
저 솔저 궁 있어요?
나 궁 있긴 해요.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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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나 막 방벽 치지 마. 요.
디바, 디바, 디바.
아, 미친! 다리한테 잘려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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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니야, 왜 이렇게 빨리.
먹힌다, 거점 먹힌다, 거점 먹힌다.
아, 아!
아,
아!
자고 있어서 어쩔 수 없었어.
아, 미안해요. 내가 지금 없어서 뽕을 못 줘.
디바.
아, 망했다.
막는다.
와, 매트리스 진짜 막아주는 것도 아니고 그냥
야, 왜 이렇게 빨개?
빨리 빼, 빨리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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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대각선으로 좀.
먹혔어요. 빼. 빼, 빼야 돼.
빼, 빼, 빼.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아, 매트리스.
자리야 너무 빨개서.
호그 해야 되나? 호그 해야겠네. 이 판 끝나고. 이 판이.
이 판 마지막.
아, 끝나면 끝나요.
아니, 그게 아니라 나 죽으면.
이판 끝나면 끝나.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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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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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개피, 개, 아! 아까워.
디바 케어하느라 지금 앞에 케어 못해요.
나이스.
이거 자리야 먼저, 자리야 먼저, 제발.
아, 미안해. 내가 밀어봤어요.
윈스턴 좀, 아!
힐 주고 있어. 하고 있어. 트랙 개피야.
다리야.
가자, 가자.
자리 잡아요, 자리 잡아.
자리야.
자리야 돌았어요, 지금.
자리야, 자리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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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가자, 가자, 가자. 우리 디바 힐?
그래,
나
네.
일단 나와요.
윈스턴 힐.
윈스턴 나. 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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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맥크리 있, 저, 나 다행이야, 더.
맥클 있었어.
다행이야, 맥크리 나온 거. 겐지보다 나아.
그래, 맥이라 다행이네.
맥크리가 오히려 더
겐지보다 나, 겐지보다 나.
손쉬워.
겐지보다야.
3층으로 맥크리 감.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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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아! 궁 없어!
아, 부착당했어요. 죽어요.
와, 이거 한 방 노렸네.
일단 이거 뺄게요.
아깝다. 예.
주고 가요.
아, 가지 말고 기다리죠?
됐다, 됐다, 됐다.
기다려요, 기다려요.
뭐야, 이거.
아, 미친, 여기로 날아오네?
와! 기다려, 기다려.
저희 이제 왔어요.
저 궁 있거든요?
가자.
다리야 개 아픈데?
잠깐만, 쟤네 궁이
이거 매트리스 좀.
맥크리 어디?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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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어떻게 들어갈래요?
아.
들어가요?
그래, 3층에 있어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3층 제가 보러 갈게요.
들어가, 들어가. 이봐.
저 궁 쓸 거예요, 저게 솔저.
자리.
베란다에서.
아!
아씨.
3층에 없네?
오른쪽에 디바 있어요.
자리야 컷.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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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나이스.
나 힐 좀 빡세게.
그냥 못 막아요.
성향, 성향 뒤, 성향 뒤.
아, 미친.
아.
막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우리
아나 반피, 아나 반피. 아나 개피.
차 없어요.
컷.
나 죽는다.
아나 컷.
뒤에 맥크리 가요.
아, 우리 맥크리 두 마리 컷.
비슷한 거 같은데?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 아!
디바 힐 고마워요.
힐 하고 있어, 하고 있어.
똑같이 말하면서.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아, 정면. 정면에 디바 와요. 디바 왔다.
트랙 에피, 트랙 에피, 트랙 에피, 트랙 에피. 왼쪽으로 돌아간다.
아, 나 잔다 하필.
우리 아직 뭐 먹었나, 거죠?
네, 못 먹었어요.
디바 먼저, 디바 먼저, 디바 먼저, 디바만.
어머. 디바, 디바 그거야, 그거.
아나, 아나.
아나 먼저. 아나 개피.
아!
아나 짤.
석양 정면.
아, 우리 아나 없어요.
아.
다 죽었어, 다 죽었어.
내가 지금 메카가 없어서. 안 돼.
와우.
아우, 아우, 힘들어, 씨.
아쉽네.
디바가 안 터진다. 매트리스 너무 잘 켜준다. 씨, 솔저 하나도 안 들어가.
매트리스 되게 잘 켜는데, 디바가.
우리 호그 꺼냈어야 되는데.
최고의 플레이.
아까비.
목표를 포착했다.
괜찮아.